하트 하트? 큰 하트. 아니 <laughs> 이렇게 어 그렇게 옳지 잘하네. 어.
용이 많네 여기가. 봐봐. 하늘도 파랗다.
아, 그래, 그래.
와 멋있다.
케이블카가 몇 군데에서 올라가는구나.
멋있지? 하린아.
맛있다.
저기 봐봐, 폭포 폭포.
와우, 물 좋다.
물 콸콸콸. 우와.
오, 멋있다.
재밌지?
라야 저기 계곡물 봐봐. 완전 파래.
진짜.
근데 나 좋아하는
재밌어?
È bello alto, eh.
네.
사람이 엄청 큰 돌을 밀고 있다. 사람이 엄청 큰 사람.
자, 와, 멋있다. 하나, 둘, 셋. 하민이랑 뛰면 안 돼. 하나, 둘, 셋. 멈춰야 돼, 멈춰야 돼. 그대로. 하나, 둘, 셋. 아빠도 가.
야, 자고 있나봐.
하나, 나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안 찍혀.
야, 오빠 야, 오빠 가만히.
드레스 이런 거지?
치마 엄청 어, 포토존인 것 같아, 포토존.
어, 그냥 저렇게 얼굴 대고 찍으면 그렇게 나오는 약간 그런 거.
우리 돌아볼까? 우리 우리가 지금 손을 보내고 있는 거야?
시작! 뭐야, <laughs> 뭐야.
아니야.
준비! 시작!
오빠가 나, 어, 나는 오빠 손잡고 달려가고 싶은데 오빠가 계속 안 잡아줘.
오빠가 안 잡아줬어? 오빠가 그냥 오빠가 동생 손을 잡아줘야지.
아니, 엄마 바빠지려고.
안 바뀌어졌어, 근데. 아, 이쪽이?
손잡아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 여기 백 퍼센트 할인 있어요. 백 퍼센트 이자 하나. 여기
예.
동생을 왜 그렇게?
하나, 둘, 셋.
가만히 서 있어.
진짜. 자꾸 걸어오네.
왜 하산?
자, 하나 찍는다. 엄마 그냥 찍을 거야. 이제 사진에 안 나오면 못 찍어. 하나, 둘, 셋. 하트 하는, 하는 사람만 나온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얼굴 가리지 말고 하나, 둘, 셋.
하지 마.
하나, 둘, 셋.
오빠, 나 이거 해봐.
야, 뭐라고?
아빠한테도 크게 말해줘.
어, 뭐라고? 어. 아, 케이블카 같이 탄 사람 만났다고 아저씨 만났어?
야, 어, 거북이다. 누굴 먹을까? 어, 너를 먹으래. 널 먹을게. 뻥뻥뻥 뻥. 바이바이.
그런 것 같아요.
하나, 둘, 와, 여기는 뭐야?
여기 맥주거리.
예.
아니 왜 이렇게
근데 이걸로는 좀 너무 부족할 것 같아서 피자 하나씩 시키자.
음, 하, 가야지. 음, 하, 음, 하. 음 할 때는 쭉 가야 돼, 앞으로.
어, 롯데리아다.
아, 그러네.
롯데리아가 여기 있네.
어디?
저기다 한 찍어줄까?
나 이거
하나, 둘, 셋. 안 보여, 라가 안 보여. 똑같이 해야 돼. 하나, 둘, 셋. 웃어야지, 웃어야지.
하나, 우리 한 다리 만들자. 한 다리.
내 손발이 우리 아까 전에 지나간 손발이.
다리 합쳐.
네, 얼마? 야.
아,
잠깐만. 야, 이렇게
하지마, 하지마.
아, 그러면 안 할 거면. 으, 출발! 나야!
안개 속이다, 안개 속이다.
우와, 우리 아까 저기 다 있었잖아.
다 보고 왔지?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응.
우와.
와.
무서워.
아, 라야.
안 무서워? 괜찮아?
무서워.
안 무서워.
오 점 오 원. 손가락으로 가봅시다.
네?
오, 와우, 보인다. 손가락이다. 가보자.
그러니까요. 진짜 많다.
우리 이제 껴서 찍자.
음. 야, 이쯤에서 찍어?
가봐봐, 가봐봐. 엄마, 하린아, 엄마한테 가봐. 엄마한테. 아, 하린아.
받쳐, 엄마 받쳐, 다리를 받쳐.
하린아, 하린아, 어서. 아, 다리를 만들어야 돼.
여기 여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네네네네.
오빠는 어차피
저쪽에도 손이 또 있네.
어.
가져가서 가져가서 오빠
뛰지 마, 나야.
우와.
맞다.
나야, 나야. 아, 찍을 거야? 진짜야? 손이 안 보이지?
안 보이는 게 아니야.
가, 그럼. 가자.
아니, 아니.
어, 잘했어, 잘했어. 웃으면서 해. 하린아, 표정 잘해, 잘해.
하린아.
어, 하나, 둘, 셋.
안 잡을 거야.
장난감.
왜 구경 안 해, 자기야? 구경, 어, 꼭 구경하고 가. 음.
이완 이완. 또래팝인데 또래또래팝이라고 했다?
맞네. 아, 가방에 가방에 넣었어.
할머니, 아니, 아니, 오빠. 할머니가 뚜대팝인데 할머니가 뚜대뚜대팝이야.
어, 맞는 것 같아, 리능.
맞네.
맞네.
아주 그냥 감으로 다 때려잡네.
아, 아니 여기 올까 했어.
아, 그랬어?
여기서 나쁜 행동하면은 다 잡아갈 것 같은데? 이거 무서운데 어떡해?
장난감.
엄청 크다.
엄청 크다, 불상.
하린아, 불상 엄청 크지?
또다 아닌데?
애들이 피곤한가 보다.
음, 힘들지, 많이 걷긴 했어.
됐나? 됐나? 아.
재밌어?
볼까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안 무섭다, 안 보이네. 무서워, 무서워.
어? 엄마 이거 아까 전에 지나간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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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맞아.
엄마 이거 아까 전에 지나간 거 아니야?
음, 맞아.
나 공격방가 있을 거야. <laughs>
그럼 무서운 게 없어야 돼.
무서운 거 있어 하나.
뭔데?
똥커. <laughs> 야, 친구, 친구, 친구. 야!
일어나, 일어나.
네. 친구야, 너 우리는 함께 놀아야 돼, 친구야.
하나, 둘, 하나,
여기서 찍어 그냥.
우리 보드 비치.
야, 이 선을 피해요. 이렇게. 이 깜짝깜짝 이 하얀 건 밟으면 안 돼.
오.
오, 오.
아.
큰 거 칠백구십 그램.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하니가 이거 먹을 거래.
사진 찍어?
<laughs>
사진 찍어.
아, 사진!
사진?
아빠, 이 잡을 수 있어? <laughs> 아빠 잡았네? 여기 와, 같이 와. <laughs>
<laughs> 됐어. 됐어.
여기다 나와주세요.
됐어요. 네.
아, 바구니에 가져. <laughs> 감사합니다.
어, 굳이 섞을 것 같고 그냥 걸어가면 자기.
음, 그냥 떠가지고 먹으면
자,
아, 긁어줄게, 긁어줄게.
아니 누가 뭘 던진 것 같아 저기다가.
하린아, 아까 그거야. 할아버지가 들고 있던 거 있잖아. 그게 이렇게 됐다. 와, 맛있겠지? 맛있겠지?
이렇게 잘라주면 돼. 우리가 양념 끼얹어가지고. 짠하자. 하린아, 오늘 여행 즐거웠어? 짠! 어때? 즐거웠어? 대답해줘.
입에 있어? 음, 많이 먹어. 할 거예요? 준비됐어요? 네. 꽉 깨무세요.
감사합니다.
알았다.
어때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조심, 조심.
하린아, 그거 왔네. 추가 주문.
너가 시킨 거 같다. 네, 찍어야지, 나야. 뭐 먹으면서 같이, 같이 찍어줄까? 둘이 앉아봐. 어. 자, 이제 많이 타지 말고 라아야. 사진 찍게. 하나, 둘, 셋. 여기 봐야지, 아린이.
하나, 점프! 하나, 둘, 셋, 점! 형 가도 될 것 같아, 빨리. 쭉!
가서 서봐. 가봐. 가봐. 가봐.
너무 많이 됐나?
하나, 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야, 망토맨이 나가신다. 망토맨이 나. 봐봐. 나 나
닭 없어, 없어. 닭 없어요.
아니, 난 한 마리는 있었어.
딱 서 있어. 오지 마. 오토바이 때문에. 딱 서.
잘하네. 잘하네.
기다려.
됐다.
됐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이도 포즈. 하나, 둘, 셋. 됐어.
자, 가자.
엄마도 찍어줄까? 어, 야, 뛰지 마, 뛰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빠 애들 데리고 들어가. 엄마 찍어줄게.
응, 들어가.
같이 찍자.
여기 앉을까?
자자, 앉아.
자기 나랑 커피, 커피 고르자.
어, 그래.
아이가 친구야.
엄마는 소금 커피?
친구야, 오빠, 오빠의 친구야.
갑자기? 갑자기?
언제 나와? 언제 나와?
어디서 그러는 거야?
오토바이 지나가다가 저기 온 건가?
아니, 천장이 새나 봐. 아, 그 위에서 빗물이 새나 보다. 저게 이렇게 돌리면 올라갔다 그 내려갔다 하는 그거잖아. 그 사이에 빗물이 고여 있었나 봐.
짱이 깜짝이 쏟아져 깜짝 놀랐네.
코에 다 혀가?
나는 끝에가 안 뾰족해. 나는 혀가
신기하다.
하린아.
혀가 혀를 이렇게 내밀어. 조금만 더. 하고 위로 올려봐.
<laughs> 하린이가 보여줘, 엄마한테.
올려.
어떻게 했어?
이렇게 이렇게.
어. <laughs>
이거 어떻게, 이거 코에 어떻게 다냐?
어머, 애들 안 넘어지나?
내가 빨대를 챙길게요.
화장실인데 들고 버려?
하인아, 하인아, 우리 이게 노란색이니까 빨대도 노란색으로 하자. 그래, 빨대도 노란색. 응,
하린아, 얼굴 좀 들어. 뭐해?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섞어. 섞어야지 나와.
아는 것도 많아.
그러게 아는 것도 많아, 애기가 네 살이. 남자들은 남자만. 어제는 여자가 있어. 다 다른.
맛있어? 어? 라야.
순아 진짜 순삭이다.
어땠어?
뭐 나도 좋아하지. <laughs> 놀러 가서 뭐해.
좋았어? 행복했어? 알았어.
어, 좋다. 내일 모레 그 출국하잖아, 우리. 그때 저기 여기서 마사지 오전에 받고 여기서 픽업까지 해주는 걸로. 그렇게 예약해서 오면 될 것 같아.
얼른 먹어.
들어, 들어서 먹어.
응.
그렇다.
와우.
고마워.
이거만 줄게요.
어? 이때 버렸다. 왜?
후루룩 후루룩 천천히.
이제 잘 먹네. 아.
네? 이거 나면 어떻게 하면 돼? 왜 냄새 남았다. 똥냄새. 지독한 냄새. <laughs>
너 근데 그거 왜 계속